또 쏘는데? 아, 있구나. 없는 줄 알았네. 여기, 붙는데? 붙어요, 붙어, 붙었어. 이제 끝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절로 붙어요, 나무 쪽.
저희 다 죽었습니다.
오케이. 어. 나, 나밖에 안 남아, 이거. <laughs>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저 피가 없는데? 아, 집중했네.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아깝네요. 아.
저한테 혹시 연막권총 쓴,
아버님 쪽에서 총소리가 나는데?
저한테 연막권총 쓴 사람 없죠? 뭐지, 이거? 붙었나?
또 차야?
뭐야? 왜 사람 있어?
어, 깜빡이에서 붙었나 보다.
아,
아, 사람, 아, 사람이 왜 있어?
하나 기절이야? 하나 더 기절이야?
어!
멀리 하나 더?
잘하시네.
아, 왜 안 맞아.
아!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너 언제 왔어?
어, 기절. 그 님 앞에 기절.
아, 깜짝 놀랐어.
제 앞에 라스트 하나. 근데 이거 살릴 수도 있겠다. 일 번님 쪽 기절이에요?
죽여, 죽여버렸어. 아, 깜짝이야.
하나, 라스트 하나. 이돌인 것 같은데? 한 번? 이돌 조심. 삼 번 핑돌. 있을 건데, 여기 근처에 하나?
<laughs> 어, 아이씨.
엄마,
어이구? 잠깐만. 사군데 이러면?
여기 돌 뒤에 있어.
여기, 여기. 아이.
잠깐만. 큰일 났다. 이를 어쩐담.
어, 이 친구 스킨 좋은 거 쓰네.
진짜 어떡하지?
그 뒤에 있는 거는 이제 확실해요. <laughs> 지금 바퀴 하나 깨졌어요. <laughs> 이걸 또 어디로 내려야 돼? 아, 마크하네.
한 번님 있는데 쪽에 내리는 게 가장 편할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화염병 뭐야?
어, 뭐 하나 붙었네. 있다. 일 번님 쪽 집 쪽에 붙었어요.
오. 아, 이런 제기랄. 오, 씨, 오, 와우.
제가 살리러 갑니다. 어, 어, 어디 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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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모없는 제가 남았어요.
죽었어요.
어떡하지? 어,
아, 이 녀석 보고 때문에 왔구나. 달굴 맞아.
아, 옆에도 있네?
다굴 맞았어.
몇 마리야 이거? 아, 이거 아까 하나 바로 확키를 쳤어야 되는데 내가 이거 확키를 못 쳤다. 못 살리게 했어야 되는데.
저기 사람 많아요. <laughs> 세상에.
세 마리.
이거, 이거 다 잡으면 영웅이긴 해요.
네.
히어로.
음, 오케이.
히어로.
어, 어, 한 대 맞았다.
어차피 부스스라서 쟤네한테 잘 안 들려요.
왜,
괜찮아요, 괜찮아.
오, 나이스. 오,
Nice,
확킬, 확킬, 확킬.
nice.
nice, nice.
Nice, nice.
나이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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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아!
숨어, 숨어, 저리 들어. <laughs>
아,
아, 까비.
까비.
진짜 성나가네.
아, 이거 사 번님이 똥 싸.
이번님은 왜, 어디에요?
어, 문을 부셨어. 어,
어, 어떻게 해야 돼?
그 사, 사번님 집 쪽, 거기에서 방,
거, 거기서 때리는 것 같은데. 어. 헉! 여기도, 아이씨, 지켜내, 여기도.
어, 있다. 집 뒤에 있다.
여, 아우! 아씨, 눈도 없어가지고, 이거, 씨.
내린 거 보고 왔나 보다.
저 뒤쪽에 모여있어요, 두 명.
아, 집이구나.
야, 지금이야.
오셔도 돼요, 오셔도 돼요. 아!
아, 이런.
이거, 이거 어떡한다. <laughs>
아, 폭이 씨발 뭐 이렇게 들어와.
가방.
이거 뭐야, 이게.
아, 응.
아니, 폭을 피했는데 차 맞고서 돌 위를 떼굴떼굴 굴러와가지고 제 앞에 떨어지는데요?
쌍박.
에?
세상에.
예?
이거 뭔 개억까 폭이냐 진짜.
이게 무슨 억까지, 이게?
진짜 개뽀록으로 게임하네.
아, 나 진짜 <laughs> 미치겠다. 아니, 여기 올 것도 없는데 왜 그,
아마 지금 핑 찍혀져 있는 집에 한 명 있던 것 같아요.
위에, 위에 하나 기절?
제,
하나 뛰어온. 뛰어가서 확킬 찍었나 본데요, 다른 팀.
그런 거 같은데요?
아, 한 팀 더 붙었네.
집이 이겼다.
눈앞이 흑백 세상이야.
집이 이겼어요.
<laughs> 죽는다!
아, 아, 진짜 어떡해. 옆에서 죽어. <laughs> 죽어버렸어. 너무 웃기다.
아,
사번님 이거 왼쪽으로 못 봐요, 능선?
맞네.
한 팀 더 있나 보네. 음, 맞는다.
왜 뛰어오지?
아, 나이스.
어,
혼자라 가지고, 와, 아, 저쪽은 다 보네.
저 나무 쪽에서 뛰어오르거든요? 네, 그쪽 나무. 위에 살짝,
둘, 셋.
바로 왼쪽에 있는데?
있어요? 나무 쪽?
오른쪽도 있어요? 제발.
어, 아오. 아,
아이,
까비?
까비.
사이트라도 하나 있었으면, 오, 얘네 레벨 높네.
아, 아깝다.
이쪽으로 붙고 있어요.
네.
붙었어요. 둘.
네.
저 있는 집. 저쪽으로 하나. 가 아니야, 죄송해요.
오, 나이스.
하나 기절. 저 있는 집 하나 있어요, 아직.
또 한 명은 그- 또 있을 텐데. 어디 저기,
저 어디야? 아, 거쪽에 있네. 나이스, 나이스.
어디 귀여우나.
그러면 끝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못 잡으면 어쩌나 했는데.
어, 둘 다 여기로 붙었으면 하나가 구멍 없었네.
나이, 다행이다.
총알 딱 서른 발 있어가지고 한 번, 한 번 실수하면 큰일 났던 거야.
실수하면은 큰일 났죠. 예. 던져요? 아,
뭐야, 뒤에도 왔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어요.
한, 한 팀 더 왔어요.
그냥 갈 걸 그랬나?
근데 얘네가 먼저 싸움을 붙여가지고. 아이.
어, 아,
그럼 또 있는데?
아.
오.
아이고, 선생님.
이런.
아이고.
아이고, 왜.
맛있다.
예, 맛있죠?
아유, 부탄을 드시네. 아유, 딱이다.
예. 제가 보기엔 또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난 죽여서.
예, 앞에서 싸우고 있는데, 아마 얘네가 걔네일 텐데, 남은 애들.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위치도 잘 안 보이고. 가능성은 여기 가서 살리는 거? 저기밖에 답이 없는데,
그럴 것 같아요.
바로 옆에서 싸워가지고 이게,
어.
제발 아무도 날 보지 못했다 해줘.
하미솔님 안녕하세요.
이야, 이쪽에도 저기 있네. 이건 생각 못했는데. 딱 보여야 되는데, 이러면.
이러면 닦아주세요. 저거, 있네.
하나 기절.
또 친구 있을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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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laughs> 뭘?
왜 뒤에서 왔지?